여러분, 지금 엄청난 대박 소식입니다. 시바이누의 커뮤니티가 다시 한 번 더 들끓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다시 한 번 더 입을 열었다고 합니다. 다양한 기관들의 투자를 받기 시작하였고 미국 상장 기업들 중 몇 곳이 지금 시바이누를 결제 시스템으로 채택했다고 합니다. 이는 코인 시장 전체에서도 엄청나게 큰 이슈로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부분의 코인들이 결제 시스템 허용이 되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무려 두 곳에서 시바이누를 결제 시스템 허용까지 했다는 건 시바이누의 수요가 많이 올라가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시바이누의 소각이 엄청나게 빨라질 것이라는 겁니다. 시바이누의 커뮤니케이터 루시는 이번에 시바이누의 새로운 소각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바이누의 앞으로의 가격은 0.001달러 1.3원까지 빠른 속도로 올라갈 것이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20분 전에 나온 뉴스에 따르면 시바이누가 무려 8500%의 소각을 만들어나였고 현재 고래 투자자들이 감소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지만 아직까지도 고래 투자자의 비중을 보게 되면 무려 73%에 도달하고 있다. 게다가 K9 파이낸스 시바이누 AI 코인까지도 글로벌 최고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월렛에 추가가 되었으며 로빈후드까지도 시바이누의 새로운 시장을 오픈하기 위해서 미국령의 버진 아일랜드와 그리고 하와이 푸에르토리코를 주 거래 플랫폼으로 채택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다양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내용들은 앞으로 시바이누의 가격을 빠르게 올릴 것이고 지금 모든 트레이더들은 앞으로 비트코인이 다시 한 번 더 1억에 도달하기 전까지 시바이누를 보유해야 할 절호의 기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직접적으로 트레이딩을 하면서 만들어냈던 이 지표들, 다양한 지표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왜 지금 현재 시바이누의 상황 자체가 좋은 상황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분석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최소 0.001달러 1.3원까지 그리고 13원까지도 올해 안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트레이딩을 통해서 시바이누로 큰 돈을 벌고 싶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오늘은 더할 나위 없는 행운의 소식들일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달려가는 것만큼 오늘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속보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기 전에 당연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필수겠죠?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차트일보 구독자가 35,000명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진짜로 많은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이런 거 남겨주신 덕분에 가능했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제가 이번 달에 목표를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죠. 이번 달 목표가 뭐였죠? 바로 한 달 만에 4만 명 구독자 달성하기였죠. 그래서 이번 달 안에 목표를 반드시 어떻게든 달성하기 위해서 이벤트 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딱 한 달 동안만 한정으로 신규 구독자분들 중 100분을 선정해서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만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신 다음에 바로 이 영상 댓글에 구독 완료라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슬슬 의심이 될 거예요. 아니, 이거 진짜로 주는 게 맞아? 가짜 아니야? 겨우 구독자 하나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바로 그겁니다. 겨우 구독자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이번 이벤트는 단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란 건요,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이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전부 다 달아주시는 이 모든 행동이 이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을 하는 여러분들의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의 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저는 알트코인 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 유입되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 채널을 빠르게 성장시키려는데 목적이 가장 큽니다. 이전에도 제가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죠. 리플 이벤트 때는 리플을 약 100개씩 10만원 정도만 드렸었습니다. 뭐 당첨되신 분들은 여기 옆에 보이는 번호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입출금 내역 나오는 것처럼 100개씩 여러분들에게 3월, 4월 이렇게 보내드렸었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했고요. 이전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파격적으로 진행하는 것만큼 시청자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구독 인증 방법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한 달 동안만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올려둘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에 행운의 숫자 777을 남겨주시고 이렇게 옆에 보이는 것처럼 댓글로 777 카톡 완료 혹은 구독 완료 번호 뒷자리 이렇게 남겨주시면 보내신 카톡과 적어주신 댓글을 대조해보면서 구독 여부와 구독 기간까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은 지금 영상을 보시고 있는 시청자분들 지금이라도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기 위해 오늘 영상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와 전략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벤트 전부 다 설명드렸으니까 그럼 이제 영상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일단 크로노스라는 미국의 상장 기업이 시바이누 결제를 수용하는 최초의 기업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코인으로 테슬라 같은 거죠. 테슬라 같이 무언가를 구매할 때 시바이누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건데요. 지금 현재 밈코인으로 가져가고 있던 시바이누가 이런 식으로 결제 시스템에 그리고 미국의 상장 기업에 사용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화폐로서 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로노스는 시바이누 결제 수용 자체가 기술의 혁신의 최전선에 가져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단순한 결제 시스템이 아니라 회사 기술의 최전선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이라는 말 또한 강조할 정도로 시바이누의 결제 옵션 자체가 앞으로 가져올 파장이 굉장히 높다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크로노스라는 회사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지 못했을 수 있는데요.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만드는 회사로 미국 전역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이면서 미국 내에서는 공기청정 회사 중에 top 10 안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높은 가치를 가져가는 회사입니다. 이런 것에서 시바이누의 결제 옵션을 추가했다는 것 자체가 시바이누가 일상생활에서 계속 사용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첫 번째 지점이 될 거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이것 말고도 보이는 것처럼 글로벌 여행사가 시바이누 결제 수단에 채택을 했다고 합니다. 크로노스와 그리고 글로벌 여행사 이 두 개가 같이 이렇게 결제 시스템을 갑작스럽게 추가가 됐다는 것 자체가 현 상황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지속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과 아르헨티나에 본사를 두고 있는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여행사 중 하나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블록 여행이라고 해서 블록체인을 이용한 결제 옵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행을 다닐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항공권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이번에 발표를 했고요. 여기에 바로 시바이누가 추가가 됐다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다양한 대형 기관들에서 시바이누를 인수했다라는 걸 내용으로 알 수가 있었고, 그 이후에도 다른 기업들도 있죠. 결국에 미국에서는 지속적으로 시바이누의 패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많은 기관들의 투자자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로빈후드 또한 이번에 시바이누의 새로운 시장을 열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바이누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진 로빈후드, 이번에는 하와이, 푸에르토리코, 그리고 미국령 버진 아일랜드까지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자, 하와이는 이미 많이 알고 있는 곳이고 푸에르토리코 그리고 미국령의 버진 아일랜드, 영화에서도 가장 많이 나오는 그런 장소이죠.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곳인데 여기에 crypto trading을 할 수 있게끔 미국령에서 여러 군데 전부 다 분포를 해서 현재 시바이누의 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로빈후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K9 파이낸스 또한 시바이누 AI 토큰이 이번에 코인베이스 월렛에도 추가가 되는 것만큼 기관들의 투자가 굉장히 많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시바이누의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을 것이고 앞으로 사용자가 급증하게 될 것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시바이누 팀에서는 이번을 기점으로 시바이누의 번, 시바이누 태우기, 시바이누의 소각 자체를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해서 요리법을 개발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 그대로 기존에는 자동 소각과 수동 소각 이 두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했는데 이 자동 소각 시스템을 좀 더 발전시키겠다는 이야기겠죠.
여기 보이는 것처럼 쿠사마 시토시와 함께 커뮤니티 구성원들에게 가장 빠르게 정보가 전달이 되는 루시가 이번에 새로운 쿠킹 소각 시스템을 무언가 하나 스페셜하게 만들어 놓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다. 앞으로 곧 출시가 될 거니까 기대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죠. 바로 어제 저녁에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시바이누 고래들이 많이 탈출하고 있다. 시바이누 고래가 감소했다 라는 이야기 한 번쯤 여러분들 여러 군데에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자, 그런데 앞서 보셨던 내용들처럼 기관에서의 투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런 말이 말이 돼? 이거 뭔가 잘못된 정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감소는 했습니다. 고래 활동 자체가 감소를 했죠. 현재 시바이누 보유자 중 52%는 수익을 내고 있지만 47%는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균형 잡혀 있는 구간들은 결국에 많은 소비자들의 움직임보다는 새로운 고래들의 유입이 나왔을 때 급등을 만들어내는 가장 좋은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대형 투자자들은 여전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고래들이라고 하죠. 아직도 여전히 73%에 달하는 지갑이 고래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시바이누 투자자들은 결국 고래로 잡혀져 있고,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고래가 있을 수도 있고요. 결국 우리가 사고 파는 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우리 개미들이 파는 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우리가 가격을 만들어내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지점입니다. 활동이 굉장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대규모 매도가 발생할 확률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고래가 아예 움직이질 않고 있다. 새로운 유입이라던가 매수와 매도 두 개 다가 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관들의 투자자가 이어지고 있을 때 이 기관들이 새로운 매수 세력으로 나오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에 호재들을 빌미로 새로운 고래가 진입을 하게 되면서 많은 상승 추세를 보여주게 될 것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앞으로 기관들의 투자자와 그리고 금리 인하 대선에 가까워질수록 비트코인이 1억까지 달성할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럴 때 시바이누를 반드시 보유해야 된다고 풀타임 트레이더들은 한 입을 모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또한 이전에 비트코인이 1억에 달성했을 때 가장 많이 올랐었던 코인으로 지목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또한 비트코인이 100%를 오르게 되면 시바이누 또한 400%에서 600%가량 올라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시바이누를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면 물타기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거고요. 시바이누를 아직 보유하고 있지 않거나 매도를 한 차례 걸치고 나서 수익 전환을 하신 분들은 지금이 하락 추세의 마지막 구간이다라는 걸 다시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한 시기일 것 같습니다. 시바이누는요, 지금 현재 상황 많은 수요가 이루어지고 게다가 새로운 소각 시스템이 발표가 되면서 연소율은 무려 8500%까지 상승을 하였고요. 시바이누 가격 또한 0.001달러까지 빠른 속도로 상승할 것이라는 시장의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차트 분석을 했던 구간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나눠드리고 있는 지표들을 전부 다 가져왔는데요. 자, 보이는 것처럼 첫 번째 지표 같은 경우에는 하락 추세가 끝나고 나서 상승 추세에 돌입이 나오게 되는 파란 캔들이 나오게 되었고, 셀 신호 이후에 매수 신호인 buy 신호가 나올 차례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셀 신호가 나와서 계속 지속적인 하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걱정을 하는 건 사실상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이라는 건 결국 다시 가운데로 평균 회귀하려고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주식이든 뭐 금이든 부채든 어디든 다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 buy signal이 나오게 되는 아주 중요한 상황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다. 우리는 이 구간이 횡보 구간임을 체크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buy 신호를 기다리는 게 아주 중요한 상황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더 체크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게다가 여기 구간도 확인할 수 있듯이 지금 여기 크게 보이진 않는데 제가 확대를 해드릴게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써져 있는 게 뭐냐면요, 로우 지점이라는 겁니다. 시장의 바닥 지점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파란 선과 빨간 선이 함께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구간은 횡보 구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바닥 지점에서 횡보 구간을 보인다는 건 다시 한 번 더 상승 추세를 가져가고 있고 이 중간에 있는 라인을 넘어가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다시 한 번 더 반등의 자리를 가져갈 아주 중요한 역추세 매매에서 아주 좋은 자리임을 파악할 수가 있죠. 래리 윌리엄스의 지표에서도 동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파란 색깔 신호가 나왔고 우리는 바닥에 밴드 하단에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요, 다시 한 번 더 윗구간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차트 흐름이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렸던 것과 동일하게 반전 추세를 가져갈 아주 중요한 자리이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이 보여드렸던 매수 매도 신호, 일봉상 지금 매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한 차례도 매수 신호가 나오지 않았죠. 지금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 하락 추세가 멈춰지고 머물러지고 횡보 구간을 가져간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매수 신호의 자리를 잡았을 때 바로 이 구간입니다. 어떻게 흘러가게 되나요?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이미 과거에 한 차례 이런 현상을 보았습니다. 다양한 기관들의 투자가 이어지고 있고 새로운 호재들이 계속 계속 나타나게 되며 쿠사마 시토시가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바로 이때 급등을 맞이하였습니다. 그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하셨다면 두 번째 기회를 놓치는 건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네요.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영상으로 그렇게 시바이누가 좋다고 하면 너나 사지 왜 우리한테 추천을 하냐? 추천한 거 아닙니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관점과 정보들을 공유한 것 뿐입니다. 저 또한 시바이누, 솔라나, 스택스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를 가장 많이 매수했죠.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다른 코인들로도 역시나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가 가장 현재 시점에서 좋다고 이야기되는 건 제가 풀타임 트레이더들과 같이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다시 회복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시장이 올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를 보유하는 게 똑똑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뿐입니다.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고요. 혹시나 이번에 지표를 통해서 매수 신호를 기다리는 분들은 제가 이 지표들 사용 방법이라던가 이 지표의 공유 과정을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든 지표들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 트레이딩뷰 커뮤니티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비공개 상태로 올려둔 상황인데 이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권한을 부여하게 되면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 매수 매도 신호라던가 지지저항 라인이라던가 이런 구간들을 전부 다 체크할 수 있는 과매수 과매도 구간이라던가 결국에 많은 사람들이 가장 사용하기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결합했을 때 그만큼의 승률을 나타내는 것들을 전부 다 가져왔고요. 이것들을 만드는 동안 제가 영상을 좀 쉬었습니다. 이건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기 위해 준비해 왔고요. 요즘 구독자가 올라가는 추세가 굉장히 적어졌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더 좋은 자료들을 많이 가져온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지표들 전부 다 활용하시면서 꼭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시바이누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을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언제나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영상을 보시고 나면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을 달아놓을 겁니다. 저의 공식 카카오톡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표를 공유받아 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로 7번 지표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 7번 지표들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한을 드리는 지표니까요. 꼭 7번 지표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7지표 카톡 완료라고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한 분씩 이렇게 검색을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인지 아닌지를 제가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 중인지 구독이 아닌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댓글을 어떻게 달아주고 있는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7지표 카톡 완료라고 보내주시고 번호 뒷자리 4자리, 혹시나 이걸 남기기 싫으신 분들은 답글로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보낸 카톡과 대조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구독자인지 확인하고 나서요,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표 말고도 이런 식으로 차트일보 소통방 13기까지 지금 거의 13,000명 가까이 저희 소통방에서 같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지금 현재 시장을 헤쳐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호재들과 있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시바이누 말고 어떤 투자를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한 부분도 전부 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실시간 방송도 카카오톡을 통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표 혹은 소통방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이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분들 반드시 수익을 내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